안녕하세요, 류으미입니다. 금일은 별로 좋지 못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이전 영상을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을 듯하여 사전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일주일 전 유명 스트리머들이 참가할 예정이라며 거짓된 이야기로 사람들을 현혹하여 마인크래프트 서버에 후원을 받아오던 A와 B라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 잠복 끝에 B에게는 해당 행동에 대한 사과를 받았었으나 A는 기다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나타나지 않았었습니다. A에게 공식적인 사과를 받기 위해 일주일 가까이 해당 서버에서 자료를 수집하던 도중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그 서버에서 대기하고 있던 저희 쪽 인물들을 모두 강제퇴장 처리를 하더니 A는 하나의 공지글을 올려왔습니다. 해당 공지글에는 저에 대한 허위사실 유포를 통한 명예훼손이 포함되어 있었고 이 과정을 B 또한 옹호하며 A를 지지하였습니다. 이하 내용은 해당 공지글의 전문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제가 또 대기업 자손분을 제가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전 부자입니다.
저는 뭐였죠? 그 미번파
예. 아, 또 다른 재벌의.
또 다른 재벌의 아들로 나오는 것까지 좋은데 왜 난 중간에 배신을 때리냐고.
야, 왜 그랬냐고.
그걸 씨발 내가 어떻게 알아!
아, <laughs> 아니, 준영아, 왜 그랬어? 난 너무 속상하다. <laughs> 이건 사과를 해줬으면 좋겠고.
제 기억 속엔 없는 일인데 예. 뭐 그랬다면 죄송합니다.
예, 사과를 해주시고. 예.
예.
<laughs>
일단 저거 자료 회사에 넘겨놨는데 어떻게 될라나?
와, 진짜 걔네 어떻게 살라 그래, 진짜로?
저 사기꾼들 연락을 해봤었거든. 그 스파이들 중에 그 연락되는 사람 있어가지고.
<laughs>
아 근데 연락해봤는데 통화로 막 본인은 굴복하지 않겠다 막 이러던데?
언니, 언니, 나 류으미님이 연락이 왔는데 내가 언니한테 디코 보냈잖아.
어, 어. 류으미가 왜 갑자기 너한테.
언니 큰일 났어. 언니
이건 진짜 미안한데 이건 계획된 거야. 이게 이미 계획된 거여가지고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저 사람들이 먼저 그걸 했기 때문에 우리는 굴복하지 않을 거야.
불복 안 할 거라고?
뭐 신상 까라 그래.
아, 진짜 진짜 까라 그래.
<laughs> 아니 그 뭐 나랑 뭐 어릴 때부터 알고 있었다 했는데 나를 전혀 몰라. <laughs> 내가 정말 그 이런 거 하면 집요하게 파는데.
<laughs> 다른 사람도 가지고 류으미를 그렇게 몰라서 되겠어?
<laughs> 내가 지금 니들 현재 닉네임만 밝히고 끝날 것 같았어? 반갑습니다. 혹시 자기소개 잠깐 간단히 가능하실까요?
아, 저는 부산에 사는 19살입니다.
록시님과 오랜 친구라고 들었습니다.
네, 맞아요.
몇 년 정도 알고 지내셨나요?
6년 정도요.
본인들이 했던 이야기 중에 록시와 에이드 토끼가 악녀와 남매다 이런 이야기 했었는데,
처음에는 사실 악녀님이 자신의 이복 언니다 이런 말을 하다가 또 말이 바뀌어가지고 사실은 악녀님이 내 친언니다.
예,
내가 방송 채팅을 보내면은 채팅도 많이 읽어주시고 진짜 친언니가 맞는 것 같다.
친언니다가 아니라 친언니가 맞는 것 같다라고.
예, 맞아요.
록시님이 평소에 어떤 분이었는지 좀 이야기가 가능하실까요?
처음 만났을 때는 테일즈런너랑 게임에서 만났었는데 그 언니가 테일즈런너 유튜버를 했었거든요. 이름은 카이로라고 캠을 까면서 했었어요. 얼굴을 까면서.
그러면은 테런 유튜버들한테 제가 그분이 어떤 분이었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근데 듣보였어요.
<laughs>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한번 여쭤볼게요. 예. 반갑습니다. 아, 테런 유튜버 분들이시죠?
여보세요?
Yeah.
저희 익명이죠? <laughs>
근데 테런 유튜버들이라고 하면 뭐 익명성이 지켜질 수가 있나? 아, 저희가 지금 쫓고 있는 분이 한 분이 있는데 이분이 과거에 테런 유튜버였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카이로라는 분이었는데요.
본 적은 없고 이런 저격글이 딱 있었더라고요.
아, 저격글이 있었다.
제가 저격하신 분께 연락을 해봤거든요.
아, 연락이 됐어요 그게?
저격 이후에 그분이 아예 사라지셨다고, 주변 지인들도 연락이 안 된다고.
아, 이제 그 저격을 받은 후에 맥시록시라는 이름으로 환생을 했었다. 반갑습니다. 과거에 맥시록시와 인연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아니 이게 인연이 있었다고 해야 되나 인연이 강제로 이어졌다 해야 되나. 제가 콘텐츠 중이었거든요?
예.
근데 뜬금없이 본인 영상각을 잡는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당황해가지고 제 영상도 못 올렸거든요. 네.
그분이 이제 록시님이었던 거죠?
네! 까보니까 그분이네요?
반갑습니다. 과거 맥시록시님한테 성희롱을 당하셨다고. 이후 내용은 에이드토끼님과 록시님이 영상을 확인하시곤 또다시 공지를 적으실 것이라 생각되오나 디스코드 차단 등으로 인해 두 분께 연락할 수단이 없어 남긴 내용입니다. 두 분은 공지글을 통해 사실은 이랬었다라며 저의 일주일 전 영상을 반박하고자 그런 공지글을 올리신 것으로 보입니다. 허나 여러분들의 글이 사실이라고 표현하기엔 너무나도 큰 무리가 있습니다. 해당 공지글은 현실과 매우 동떨어진 내용으로 일반적으로는 문맥의 이해조차 힘들 정도로 잘못으로 가득한 글입니다. 반박의 의미가 있을까 싶지만 여러분들의 더 이상의 잘못을 막기 위하여 구태여 반박을 해드리겠습니다. 공지글 속에서 두 분께선 저를 어린 시절부터 알고 있었다며 저는 재벌 가문의 아들이다 라고 표현을 하셨지만 안타깝게도 저는 그런 가문의 일원이 아닙니다. 저의 행동들이 여러분의 눈엔 그렇게 비춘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여러분들의 상상 속에 저를 끼워 넣기 위해서 그런 해석이 가미된 것인지는 알 수 없겠으나 저의 어린 시절은 아버지의 바람으로 인해 매우 불우하였습니다. 아버지는 외도가 발각된 이후 자취를 감추시며 10년간 실종되어 있으시다 불과 반년 전에 발견되셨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 할아버지의 장례식조차 참가하지 않아 집안 어르신분들께서 저희 아버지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서 자라왔습니다.
두 분의 상상 속과 현실은 너무나도 다릅니다. 저는 상상 속에서 말씀하신 것과는 전혀 다른 인물입니다. 그 글 속에서는 악녀님이 록시님과 결혼을 하고 싶기에 저와 이희태의 도움을 받아 이런 일을 벌였다라고 표현하셨으나 악녀님도 이희태님도 저도 이 사건 이전엔 에이드토끼님과 록시님 그 어느 쪽도 알지 못했습니다. 전혀 일면식도 없으며 불쾌한 메일만 보내온 관계를 저렇게 표현하신 의중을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과 엮이고 싶지 않습니다. 저희는 당신들을 모릅니다. 그럼에도 저는 이 이상의 다툼을 원치 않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공지글에 적으신 상상의 글을 마치 현실인 것처럼 믿으시며 저희에 대한 행동을 하고 계십니다. 만약 이것들이 도움이 필요하여 하는 행동들이라면 디스코드 친구 추가를 요청하였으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류으미였습니다.